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최근에 이 대형주 위주로 해서 유독 강한 장세였는데요 다시 한번 힘을 내서 이 중소형주들도 한번 위기를 헤쳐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전일 국내 증시는요 2차 전지죠 워낙 지수 상승을 이끌고 있는 분위기였는데 하지만 전일 미국 증시에서는 이 테슬라를 좀 비롯해서 전기차 관련 기업들 일제 약세를 보였죠 테슬라의 영업 이익률에 대한 아마 우려가 주가 하락으로 나타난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시장의 전반적인 상승이 아닌 이 쏠림 이 쏠림 현상 때문에 특정 센터의 강세가 뭐 미국 시장뿐만 아니라 국내도 좀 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마 투자자들의 불안감이 여전하기 때문입니다. 이를 좀 쫓아가자니 좀 부담스럽기만 하고 당연히 뭐 지켜만 보고 있자니 또 어때요? 내가 투자한 것은 왠지 이 수익률이 저조해 보이는 것 같고. 그래서 무언가에 따라서 이 투자 기준을 세웠는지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한번 뒤돌아보면서 좀 이성적으로 이 폰더멘털에 기반한 것이라면 확신을 좀 가지고 있는 것이 중요하게 보여집니다. 오늘 바로 메디포스트 종목에 관련해서 제가 좀 드릴 말씀 있어서 빠르게 영상을 준비를 했는데 정말 길게 한번 쭉 행보를 이어오던 흐름이었고 잠시 잠깐 오름세도 있었지만 쭉 계단식으로 이렇게 미끄러져 내려오는 흐름이었단 말이죠. 그런데 여기서 올라가지는 못하고 갑작스럽게 오늘 장 시작하고 나서 개파락을 하면서 급락했죠. 아래꼴이 달린 장대 음목 나와주면서 최저 9,450원, 측 전일 대비 무려 29.6%예요. 26%를 기록하면서 지금 하한가를 기록하고 있다 보니까 많은 투자하시는 분들이 깜짝 놀라셨죠. 아니, 갑작스럽게 이렇게 떨어뜨린 이유가 도대체가 뭐예요? 부터 시작을 해서 과연 그런 반등은 언제 나오는 거예요? 나와준다면 뭐 새로운 이슈나 모멘텀은 남아있는 걸까요? 등등에 대한 질문들 주셔서 제가 영상 준비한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가장 이슈가 뭐예요? 바로 유상증자잖아 유상증자. 유상증자 소식 때문에 1200억 규모의 유상증자 결정에서 이렇게 주가 약세를 보이고 있고 특히 장중에 이렇게 하한가 기록까지 했다는 거죠. 사실 목적이 뭐겠습니까? 뭐 타법인 증권 취득 자금으로 활용할 계획이다 라고 밝혔다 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지금 이렇게 하한가를 기록하기는 있어도 곧 하한가도 풀릴 수 있다 라는 거죠. 구만주에서 5만주즉 하한가 매도량 줄어든다는 거는 보이시나요? 일단 유증은 발표했으니까 어쩔 수는 없지만 좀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 라는 거죠. 사실 여러분 뭐 하한가도 모든 간에 일단 유중 발행의 화살은 날아갔어요 이미 그래서 여러분 일단은 내가 이 보유자라고 한다면요 정말 이 팩트를 생각해야지 여러분 유중 발행가가 9,030원 이 발행가는 여러분 확정가가 아니라는 거예요 고로 저가에서 받기 위해 주가를 하향시킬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뭐예요? 그 다음에는 다시 오르겠죠 언제요? 바로 신주 배정일 기준일쯤에 골분 조금 인내가 좀 필요해요. 시간이 좀 필요하고 다 보고 있고요. 다만 오늘 이렇게 하한가를좀간건 과하긴 해요. 그쵸? 이럴 것까지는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건뭐다 7월 2 5일1 4 7 0 0원에4 7 0만주 추가 상장되었는데 얘들이 가만히 있지는 않을 듯 보여집니다 상장하자마자 0 0 0 5 0 0 0대주주급이죠 얘들이 그냥 호구도 아니고요 정말 주가 폭락을 관망하지는 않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거든요 어쨌든 간에 일단 여러분 떨어졌기 때문에 여러분 마음고생 많이 심하실 겁니다 그렇죠? 잘 버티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보고 있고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느냐 일단 여러분 지금 이메디포스 같은 경우에는요 향후 이 임상 기간 관련해서 이제 뒤에 좀 설명드리겠지만 2024년도부터 2026년도까지 그러니까 임상 신천이 언제예요? 올해 4분기에 신청해요 3분기 지나서. 그러면 이제 이후에 내년 2024년 1분기부터 본격적으로 임상이 개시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일단 여러분, 어쨌든 간에 일단 주가가 이렇게 하락한 거 맞는 분명한 거니까. 지금부터 정말 대응이 필요하겠죠. 여러분, 대응 방법. 그래, 지금 뭐 매도하는 게 맞는 것인지, 아니면 이대로만 가져가 볼지, 오히려 추가로 매물 뭐 매수를 할지라 부분. 특히 이렇게 지금처럼 계단식으로 하락을 하다가 갑작스럽게 개파락하고 있는 시점에서 그렇죠? 내가 어떻게 앞으로 대응할 것이냐 만약 여러분 지금까지 매드포스트라는 종목을 난한주 정도는 보유하고 있었어라고 하시거나 그냥 홀딩만 하고 있었어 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 앞으로 어느 시점에서 어느 타이밍에 매수를 해야 되고 또 매도를 해야 되는 부분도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간단하게 생각하세요. 지금 당장 뭐 위기다 뭐다 이해는 되지만 여러분 오히려 냉정하게. 판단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 말씀 좀 드리고요. 여러분들, 지금도 알려드린 정보 직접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은 급한 부분부터 꺼야 될거 아니에요. 정보를 받고 나서 차근차근 저랑 대응하셔야 되는데, 다시 한번 주가가 상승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그냥 제로로선 절대 상승하지 못해요. 강력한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이 나와줘야지만 주가는 올라가거든요. 지금 여러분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을 줄수 있는 굉장히 큰 건이라는 거좀 말씀 좀 드리고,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아 나는 정말 정보가 좀 약해 하시는 분들한테가 무료로 드릴 겁니다 혼자 기사만 보고 투자하시지 마시고요 아니면 단순 지표를 보고서 내 개인적 인 예측이나 뭐 초기에 의해서 결정하지 마시고 이젠 여러분 이런 관련 정보기 모든 정보를 공개할 때 받으셔서 준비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특히요 무료니까요 메디 포스트 정보는 무료 이 번호로 메디라고 남기시면 돼요 제가 빠르게 정보 보내드리면서 자 위기에서 기회를 만들 수 있는 방법 필요하시다면 놓치지 마시고 앞에 보이는 번호로 메디라고 만 남겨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마침 또제 영상 들어오신 분들 많이 계시는 것 같아서 7월달 가기 전에 특별한 선물 준비했거든요 지금 바로 공개할 테니까 받아 가세요 제가 오늘 여러분 특별한 선물 바로 돈 버는 주식 정보 7월달 지금 당장 그리고 반드시 꼭 사야만 하는 제가 탑 급등주 인데요 딱 한개 여러분들한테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좀 가지고 왔습니다. 아마 저랑 오랜 기간 좀 꾸준하게 소통하면서 이 추천 종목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요. 오늘도 어김없이 딱한 개만 좀 가져왔고요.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 좀 제대로 알게 되면요. 충분히 그 이상의 효과와 기대를 볼수 있는 것만큼 이번엔 정말로 엄청나고 대단한 종목이라는 거 말씀 좀 드리면서요. 특히 여러분 이런 분들 있죠. 이 영상 보시게 되면 선절 없이도 위험부담 없이도 바로 수익을 냅니다. 현재 마이너스 계좌이신 분 계시죠. 그리고 어떤 종목인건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더 이상 일확천금을 바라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 소소하게 좀 용돈부터 시작을 해서 손절 없이 차곡차곡 익절하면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해당되는데요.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저점에서 이미 바닥을 좀 찍었어요. 찍고 난 이후에 좀 오르기 시작한 코스타 대장주라고 보시면 되고요. 특히가 이슈가 될 만한 그죠. 대형 호재만 네 개가 넘습니다. 그리고 2차 전지 무상증자 m a 인수까지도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이런 이슈 때문인지 몰라도 이미 세력들은 물량 매집을 완료한 상태로 보시면 되고요 특히 7월 달 바닷건 급등주 발굴 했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곧 대시세 분출 종목이라는 겁니다. 특히 이런 종목은요. 이런 패턴을 도 가지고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바닥을 찍고 오른다는 거죠. 바닥을 좀 다지면서 오르기 시작하면서 이렇게 좀 우상향 흐름으로 쭉쭉 치고 올라간다는 특징이 좀 있어요. 특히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좀 시간이 흐를수록 그 이후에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죠. 여러분 좀 거슬러 올라가 보면 여러 기억하실 겁니다. 정말 핫했던 종목이었죠. 제이 노터스 보시는 것처럼 사실 여러분 3천 원대에 매집하셨던 분들. 이렇게 4만 원까지도 올랐을 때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어요. 여러분 사실 7천 원대에 매수하셨던 분들도 못지않게 큰 수익을 보셨겠지만 특히 노터스처럼 미리 가전 이유가보다 특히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뭐가 커요? 그렇죠. 수익이 정말 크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여러분 가장 핫한 또 최근에 종목도 뭐가 있어요? 여러분 잘 아시는 바로 이수 페타시스 있죠. 이 종목도 보세요 충분히 바닥을 다져가는 가운데 작년 3월 초반이었죠 이때 종목이 7,860원이었습니다 이때 매집 하셨던 분들은요 지금 쭉 주가가 상승하면서 지금 얼마 여러분 7월 기준으로 했을 때 7,860원이었던 종목이 31,800원까지 그래서 고점을 찍고 올랐을 때 진짜로 엄청난 수익을 보셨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최근에 이렇게 급등한 종목들을 보게 되면 특히 최저점에서 매수를 할수록 그 이후의 수익이 놀라울 정도로 크다는 거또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저는 이종목을 이미 눈여겨봤고 특히 이미 여러분 매수를 끝낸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이 정도로 말씀 좀 드렸으면요. 이런 얼마나 좀 믿음이 가는 종목인 줄 아시겠죠. 특히나 이 종목은요. 보시는 것처럼 유보율이 지금 몇 퍼센트예요? 6천 퍼센트입니다. 사실상 보통 한 기업이 한천 퍼센트 정도만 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크게 한번 슈팅 나오잖아요. 특히 애초에 유보 이 정도면요, 이 세력들 가만히질 않어요. 그래서 이미 세력들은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되고요. 이 말은 뭐다? 100% 이상 상승 가능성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이렇게 들어올 이유가 없겠죠. 그렇죠 그리고 그러면 지금도 오르고 있는 줄 몰라요 그래서 이 종목을 집중하시는 부분이고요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좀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두셔야 된다는 거죠 특히 이 종목 발표 후에 뭐 권리락 전까지 특히 100% 이상 반드시 띄울 건데 여러분 이것은 확신할 수 있어요 근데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시장은 모르기 때문에 이건 정말 소수만 좀 알고 있는 정보입니다 반드시 이 종목 여러분들이 특히 무상증자 관련해서 발표 이후에 삼이 늦어요. 늦어요. 그래서 무증 발표 전에 이런 종목을 반드시 사주셔야 되는 부분입니다.뿐만 아니라 뭐자본금이라든지뭐 자본 총계도 굉장히 좀 크면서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제대로 나온다면 더 크게 올라갈 가능성도 정말 높고요. 더군다나 이런 품절줍니다 그렇죠? 이 말은 뭐예요? 물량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애초에 주수가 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증한다, 또 인수합병한다, 뭐기사로 접하고 나 이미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매수가를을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여러분 앞서서 말씀드렸잖아요. 노터스가 6연승 할때 사람들이 뒤늦게 뭐 2만원, 뭐 3만원에 들어가면 얼마나 노력을 했겠어요. 그런 사태가 여러분 충분히 발생할 수 있을 만큼의 품절 주라고진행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저평가 종목이고요. 특히 무상증제 공식 발표 임박 중에 있는데 현재도 지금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미리 좀 가져온 거고요. 앞으로 그이 종목. 주식시장 막 시끄러울 때 우리 주디님들은 어떻게 하면 돼요? 여유있게 남들 뭐안전부절하고 있을 때 여러분 미리 좀 받아서 나는 매수하고 있었어 가만히 계시더라도요 남들 다들 이렇게 좀 힘들어할 때 여러분들은 미리미리 저가에서 매수를 하셨기 때문에 그냥 크게 오를 때여러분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그만큼 좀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무조건 너무 뭐 알아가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더군다나 이 종목은요 600조 돈폭탄 터진 종목 그쵸? 이 시장에서요 그러다 보니까 바로 2023년도 7월달 템버거 주도 테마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2차 전지와 관련된 패배터리 딱한 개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종목 여러분 딱한 개로 여러분들한테 돈이 되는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자 앞에 보이는 여러분 번호 있잖아요 여기요이 번호로 그냥 급등이라고 두 글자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종목명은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무료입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편하게 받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혹시 종목명을 다 받고 나서 내가 어떻게 좀 이후에 해야 될지 모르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 저한테 언제든지 편하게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다 물어보세요 제가 또 문자 오는 순서대로 답변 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돈이 되는 정보 받으셔서 꼭 여러분들의 계좌 든든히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급등이라고만 남겨 놓으세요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메디포스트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일제히 기사 올라온 게다뭐예 여러분? 공통적으로 다 유상증자와 관련된 소식이죠 메디포스트가 장중에 하한가를 기록했다는 소식이 일단 나왔고요. 또 보시면 이렇게요. 메디포스트 1,200원 유상증자 얘기 이렇게 또 나와줬습니다. 또 여기에도 볼까요? 메디포스트 주가 하한가 자, 그쵸? 유상증자. 근데 카티스템 상업화를 위해서 증자를 진행했다라는 게 올라왔어요. 여러분 지금 현대 바이오 랜드하고 이 줄기세포 기업인 이 메디포스트가 바로 줄기세포제 치료제를 위해서 이 카티스템 발목관절 적응증 국내 독점 공급 계약을 체결하고 이를 좀 상용화시키기 위해서 지금 임상시험을 실시 중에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요. 바로 현대바이오랜드와 한마디로 손을 잡은 거죠. 공통의 분모를 가지고 줄기세포 바이오사업 추진을 위해서 성장동력으로 삼겠다. 발목 관절 임상에서 이미 효능도 확인을 했고요. 특히 매드포스트와 마케팅도 함께 진행 중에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제 뭐 시작에 불과해요. 사실 뭐 유상 증자가 보통 악재로 좀 작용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 당황하고 하한가를 기록하는 거 보고 믿기지 않다라는 얘기도 하시는데 여러분 지금부터가 정말로 중요하죠. 왜요? 사실상 여러분 올라도 이제 불안한데 떨어지고 나서 더 떨어질까 봐. 고통될 수밖에 없고 당연히 불안하죠. 마음도 흔들릴 수밖에 없고요. 물론 여러분 호재가 나오면 좋겠지만 호재가 아닌 추가적인 악자도 나올 수 있는 거니까. 지금 모르잖아요. 다시 한번 차트를 한번 돌아가 볼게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내가 여기서 팔고 갈지 그대로 가져갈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그래서 여러분 여기서 판단할 수 있는 정보 즉 기준이 필요한 거구요. 그래서 여기서 내가 살지 팔지 그대로 가져을 정할 수가 있는 거. 그쵸? 문자 주신 분들한테 제가 당연히 이 피드백도 해 드릴 거고 어느 순간 어느 타이밍에 매도할 것인가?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알려 드릴 테니까 자, 여러분 고민하지 마세요. 자, 앞에 보시면 이렇게요. 매디 포스트입니다. 정보는 무료로 말씀 드렸고 이 번호로 매디라고 남기시면 돼요. 매디. 자, 그럼 제가 빠르게 앞에 보이는 이러면 이 정보 공유하고 갈 테니까요. 여러분 지금 정말 위기라고 할수 있죠. 위기가 결국 뭘로 만들 수 있어요? 기회로. 여러분들은 마이너스 계좌가 플러스 계좌로 그러니까 여러분 정보는 모르겠어요. 결국 바로 타이밍 싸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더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시는 분들이 또 빠르게 또 대응할 수 있는 부분니까요 놓치지 마시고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쉽지 않은 건 분명한 거 맞지만 여러분 반등할 수 있는 반드시 모멘텀은 아직 살아있기 때문에 여러분 기회는 있다라는 거 그래서 잘 준비하시고 잘 대응하셔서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다시 한번 성투 이어 가셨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 여러분들의 수익 또한 극대화하시기를 바라면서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